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Hi guys, welcome back. This is your host 대건 as always. Did you guys have a great day today? 오늘 하루 또 알차게 잘들 보내셨나요? I hope you guys did. 잘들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표현도 한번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복습하면서 서패드하게 복습하면서 멋지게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So, let's begin by reviewing what we learned yesterday. 여러분 어제 표현 기억나십니까? 기억나십니까? 제 말투가 아닙니다. 이상하십니까? 자, 여러분 그, 그걸 배웠습니다. 마 다리 좀 떨지 마라. 좀 성가신다, 거슬린다 정도의 표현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이었습니다. 핵심이 되는 부분은 여러분 그거였죠. 뭐 어떤 신체의 부위를 흔들다, 떨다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동사 shake, S H A K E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뭐 성가시는, 거슬리는 정도의 아, 느낌을 전해주는 형용사 annoying, 요놈아도 또, 또 다른 키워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don't shake your legs. 왜요? It is, it's annoying. 이런 식으로 문장이 진행이 됐었잖아요. 같이 한번 두 번 내뱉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Shall we? 가볼까요? 야, 다리 좀 떨지 마. 아, 성가시다고. 영어로는요. Don't shake your legs. It's annoying. 여러분 꼭 뱉으셔야 됩니다. You have to speak out the sentence with me right here, right now. Okay? 한 번 더. One last time. 야, 다리 좀 떨지 마. 거슬린다고. Don't shake your legs. It's annoying. Awesome. 잘했습니다, 여러분. 꼭 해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듣기만 한다고 늘 것 같았으면 야, 우리 영어 십 년 넘게 동안 공부했는데 지금 이래갖고 되겠습니까? 이게 지금 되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바, 바, 우리가 변해야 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자, 오늘 문장 여러분. 여러분 오늘 문장 뭐를 준비를 해봤냐면요. 어, 한국말로 하게 되면 영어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야, 잠깐만, 내 거실에 불 좀 끄고 정도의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 그런 경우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이제 외출을 하게 될 상황인 거죠. 외출을 하게 돼서 예를 들어서 뭐 you are about to go out with your friend or um, with your girlfriend or with your boyfriend. Just whoever it is, you are about to go out right now. 나가려던 참인데요. 딱 이제 문 열고 나가려고 하는데 친구는 이미 나갔고, hey, 뭐, 야, 내가 시동 걸까 하고 있는데, 야, 잠깐만, 내 거실에 불 좀 끄고, 요런 말씀들 꼭 하시게 되게 마련일 것 같은 것 같아요. 뭐 말이죠. 아니면 거, 그, 불과 그 거실에 불이 아니더라도 뭐 화장실에 불을 까먹었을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은 뭐 그 부엌에 그 가스레인지 같은 거 내가 실수로 안 껐을 수도 있을 것이고, 그런 경우의 수들이 있잖아요. 뭐 그런 것들이 일단 응용해서 말해보게 빼놓을 거고요. 제가 오늘 대표 문장은 야, 잠깐만, 거실에 불 좀 끄고 정도 표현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영어로 할지 궁금하시죠? 영어로 먼저 뱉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갑니다. 야, 빨리 가자. 늦었어, 늦었어. We have to hurry. Or we're going to be late. 빨리 안 가면은 늦을 것 같단 말이야. 빨리 가자. If not, we're going to be, we're going to be late. 잠깐만. 내가 잠깐만. 내 거실 불 좀 끄고 올게. Hold on. I need to turn off the lights in the living room.
Hold on, hold on, hold on, hold on. I need to turn off the lights in the living room. Hold on, I need to turn off the lights in the living room. 천천히. Hold on. I need to turn off the lights in the living room. 자연스럽게 두 번만 더. Hold on, I need to turn off the lights in the living room. Hey, 내가 hold on, I need to turn off the lights in the living room. 이건 좀 오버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평소 저도 이렇게 빨리 말 안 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Hold on, I need to turn off the lights in the living room. 정도의 표현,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게 또 아무래도 그 카메라 앞에서 또 이렇게 마이크 앞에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는 평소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잘하는 척 <laughs> 있어 보이려고 조금 오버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 너그러 이해해 주세요. 제가 이렇게 빨리, 한국말은 이렇게 빠르지만 영어도 이렇게 빨리 말하진 않습니다. 보통 속도는 Hold on, I need to turn off the lights in the living room. 저는 보통 요 정도 속도로 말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 문장 어떻게 시작했냐면요. Hold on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시작이 되고 있죠. Hold on 말 그대로 뭐 되거나 hold면 쥐다잖아. 뭘 쥐는데? 가 아니고요. Hold on 자체가 그냥 한 그 표현으로 쓰이고 있죠. 잠깐만 정도의 뉘앙스죠. 잠깐만. Hold on. 잠깐만 하면서 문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왜요? I need to do something 이러면서 또 문장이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죠, 여러분? 여러분 동사 need가 있습니다. N E E D. Need는 당연히 need something, 무언가를 필요로 하다라는 뉘앙스를 전해주는 동사죠. 요 명사 자리에, something 자리에 바로 to부정사를 때려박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뉘앙스를 전할 수가 있고요. 오늘은 여러분 그 불을 꺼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All the lights. 오늘은 그냥 the lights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 the lights를 꺼야 할 필요가 있는 거잖아요. 일단은 그 불 따위를 끄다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구동사 뭐가 있죠? You know it, don't you? 이미 알고 계시잖아요. 뭐죠? 그죠? Turn off 라는 표현이 있죠. T U R N 띄우고 O F F가 있겠죠? Turn off something, turn something off 하게 되면은 무언가를 끄다라는 뉘앙스가 된다는 거죠. 오늘 끌 거는 이미 정해져 있잖아요. 가스 끄는 것도 아니고 turn off the lights. 그렇죠. 불을 끄는 거죠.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불을 끄는 것이 필요로 한다라고 내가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I need to 바로 붙이면 돼요. 뒤에 동사 부분은 turn off the lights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 주의하셔야 됩니다. Be careful. The verb in this sentence is basically need, not the turn off part. Okay? Turn off, turn, 아, 발음 꼬였습니다. 죄송합니다. Turn off 부분이 이 문장에서는 동사가 아닙니다. 이 문장의 동사는 need예요. 아시겠죠? Turn off 이 부분은 to부정사 붙으면서 명사로 활용을 해야 됩니다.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 I need to turn off the lights. 근데 불 좀, 불들 좀 꺼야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또 마지막 끝나는 게 아니에요. 불은 불인데 어디 있는 불이에요? 거실에 있는 불들이잖아요. 명사 바로 뒤에다가 여러분 또 전치사구를 때려박을 수 있거든요. For example, 어, 뭐 해볼까요? 어, a book on the table. 그러면은 테이블 위에 있는 책 한 권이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뭐 the keys in the living room 하게 되면은 부엌에 있는 그 키 꾸러미가 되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불은 불인데 거실에 있는 불이잖아요. 그러면 아, 대건아, 니 말인즉슨 the lights 뒤에다가 그거 in the living room을 붙이면 된다는 거야? Perfect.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I need to turn off the lights in the living room 이렇게 붙어버리는 거죠. 만약에 내 방에 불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I need to turn off the lights in my room. That's right. 화장실, bathroom이죠. 그러면 in the bathroom 하면은 화장실 안이라는 뜻이잖아요. I need to turn off the lights in the bathroom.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Easy, isn't it? You got it. 이해하셨죠? 바로 여러분 제 턴 한번 짜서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좀 웃기게 잘랐어요. 좀 이해하시면 되니까. 야, 대건아, 잠깐만, 내 뭐뭐 좀 해야 돼. Hold on, I need to. to부정사 바로 이어진다는 뜻이죠. 뭐 해야 되는데요? 불 끄는 거, 거실에 있는 불 말이야. Turn off the lights in the living room. 야, 대건아, 잠깐만, 내 뭐뭐 해야 돼. Hold on, I need to. 뭐 하는 걸 해야 되죠? 불 끄는 거, 어디 있는 불? 거실에 있는 불. Turn off the lights in the living room. 합쳐보면은요. Hold on, I need to turn off the lights in the living room. Hold on, I need to turn off the lights in the living room. 그냥 천천히 하시려면은 Hold on, I need to turn off the lights in the living room. 이렇게 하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 오늘 표현 계속 이렇게 배워보고 있고요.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또 발음 팁까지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셨죠? 자, 여러분, 그 앞부분에 여러분 제가 hold on, I need to까지 잘라놨어요. Hold on, I need to인데 자연스럽게 지금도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붙으면서 hold on, I need to, hold on, I need to 이렇게 붙게 되고 있죠. 발음이 나고 있죠. 그대로 한번 듣긴 대로 따라해 보실까요? Hold on, I need to. Hold on, I need to. 그렇죠. I need to가 붙으면서 I need to 이렇게 붙는다라는 거. 그리고 to 부정사 부분에는 강세가 상대적으로 죽는다라는 것만 중점적으로 집, 뭐죠? 그 부분에만 좀 이렇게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이 안 나오네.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요. 뒷부분에 발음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거실에 있는 불을 끄는 거라고 마, 이제 부분인데요. Turn off 발음하실 때 turn, T U R N입니다, 여러분. Turn, turn, turn입니다. Turn. 약간 turn, R 사운드, R 사운드 좀 살려주시고요. Off, O F F거든요. Off, F 사운드는 절대로 윗입술, 아랫입술이 닿아서 나는 소리가 아닙니다. 윗니, 아랫입술을 대시고 지금 대세요. 토끼처럼 이렇게 대시고 긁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따라해보세요. Off, off. 따라하세요. Turn off, turn off. 아시겠죠? 이 느낌 꼭 살리셔야 돼요. 아랫입술이 간질간질 괴로워야 돼요. 그래야 제대로 발음하신 겁니다. 그래서 turn off the lights. 소리 느끼셨죠? Turn off the lights in the living room. Turn off the lights in the living room. Lights in the living room 부분도 그냥 자연스럽게 붙죠? Turn off the lights in the lights in the living room. 이렇게 발음 팁 한번 제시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음 팁 드린 거 잘 챙겨가시면서 여러분 톤 한번 세 번 가지건 시계 내뱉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It's your turn, everybody. Let's do this together. 갑니다. Here we go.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니 거기 있어봐, 거기 있어봐. 야, 잠깐만, 내 동사 좀 해야 돼. 자, 어떤 동작을 해야 되는데요? 거실에 불 끄는 거. 야, 잠깐만, 잠깐만, 내 투부정사 좀 해야 돼. 아까 동사 해야 된다는 걸 좀 약간 죄송합니다. 동사는 need예요. 투부정사 하는 거예요. 다시. 야, 내 잠깐만 투부정사 좀 해야 돼. 자, 뭐 해야 되는데요? 거실에 불 끄는 거. 그렇죠? You guys are doing great. 잘하고 계십니다. One last time. 한 번만 더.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 투부정사 해야 된다니까. 자, 뭐 하셔야 되는데요? 거실에 불 끄는 거. 그렇죠? Perfect, everyone. 잘했습니다, 여러분. 정리해보면요. 잠깐만, 내 뭐뭐 좀 해야 돼. Hold on, I need to. 뭐 하셔야 되는데요? 거실에 있는 불들을 끄는 거. Turn off the lights in the living room. 합치면은요. Hold on, I need to turn off the lights in the living room. Hold on, I need to turn off the lights in the living room. 이렇게 오늘의 표현도 긴 것 같지만 별거 아닌 문장이었고 간단하게 어, 우리 소화를 해냈습니다. 자, 챙겨가시고요. 어, 매주 화요일 목요일은 여러분 전대건의 쑥쑥 영단어라는 또 팟캐스트가 팟빵이라는 그 호스팅 서버에 업데이트가 되는 날입니다. 뭐 거기에서 바로 구독하시고 보셔도 되고요. 다 공짜니까요. 아니면은 뭐 제가 또 제 블로그에도 다 퍼다 나르죠. 거기에서 뭐 참고하셔도 좋고 아무쪼록 요것도 잘 활용하시면은 여러분 공부거리들 많이 어, 충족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아주 여기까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고요. I'll see you guys all in the next episode. Good job, everyone. 안녕히 계세요. Bye bye.